어느 날 도시의 번잡함 속에서 피곤한 삶을 살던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소라였다. 소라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건강의 경고등이 켜졌다. 그녀는 가슴을 조이며 체중계 위에 올라섰고 그 숫자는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건강을 되찾고자 하는 간절함은 점점 커져갔다. 소라는 친구에게 조언을 구하기로 했다. 친구는 이미 피트니스에 관심이 많았고 최근 간헐적 단식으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며 상세하게 설명해 주었다. 소라는 그 얘기에 귀를 기울이며 조심스럽게 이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다. 간헐적 단식이란 음식 섭취를 일정한 시간대에만 하는 식습관으로 특히 많이 알려진 십육 팔 방식은 하루 열여섯 시간은 금식하고 여덟 시간 동안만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것이다. 기존의 식사 시간을 흉내 내지 않아도 되고 일주일에 몇 번의 금식만 하기 때문에 비교적 부담이 적었다. 처음에는 이 방법이 어려워 보였지만 소라는 마음을 다잡고 도전하기로 했다. 그녀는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하는 대신 아침 식사를 건너뛰고 오전 한 잔의 커피로 버티기로 했다. 점심부터 저녁까지의 여덟 시간 동안은 건강한 식단을 준비하며 체계적으로 음식을 섭취했다. 처음 일주일은 쉽지 않았다. 배가 고파지는 시간마다 물을 마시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며 자신을 다스렸다. 간혹 스트레스로 인해 눈앞의 간식을 바라보다가도 소라는 자신의 목표를 기억하며 참아냈다. 무엇보다도 친구의 응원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라의 몸은 이러한 생활에 익숙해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체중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며 더욱 동기부여를 받았다. 뿐만 아니라 전보다 더 가벼워진 몸과 맑아진 피부를 느끼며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생겼다. 소라는 일기장에 매일 변화를 기록하며 자신의 노력을 확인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라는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를 완수하게 되었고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스스로를 칭찬했다. 단순히 체중 감량뿐 아니라 그 속에서 얻어낸 자신에 대한 믿음과 건강의 소중함을 되새길 수 있던 시간이었기 때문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소라는 기쁘게도 자신만의 작은 커뮤니티를 만들어 다른 여성들에게 이러한 생활의 변화를 소개하기 시작했다. 그들을 도우며 함께 성장하는 경험은 소라에게 또 다른 희망과 열정을 심어주었다. 그녀는 단순히 다이어트가 아니라 건강한 삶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다른 이들과 함께하는 여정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이처럼 소라의 간헐적 단식 여행은 끝이 아니었고 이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자신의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가꾸어 나갈 예정이었다. 소라는 말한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이야기를 써 내려갈 수 있으며 그 중심에는 나 자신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아름다운 해질녘 작은 마을에 사는 민수는 여느 때와 같이 마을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다. 민수는 평소 생활 습관병을 예방하는데 관심이 많아 여러 책을 읽고 세미나에 참여하곤 했다. 사람들에게는 평범해 보일 수 있겠지만 민수의 인생에는 큰 변화를 가져온 사건이 있었다. 몇 년 전 민수의 아버지는 고혈압과 당뇨병으로 오랜 기간 고생하시다 돌아가셨다. 그때 민수는 자신의 건강 관리에 무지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후 민수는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르지 않기 위해 자신의 생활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기로 결심했다. 첫 번째로 민수는 식습관을 개선하기 시작했다. 그는 아침마다 신선한 야채, 과일, 견과류 등을 간편하게 준비해 영양소가 풍부한 아침 식사를 꼬박꼬박 챙겨 먹었다. 또한 고지방, 고당류의 음식들을 멀리하고 싱겁게 요리하는 법을 배웠다. 이런 식단 변화는 그에게 활력을 주었고 체중도 서서히 줄어들었다. 두 번째로 운동을 생활화했다. 일주일에 최소 세 번 이상 민수는 아침 혹은 저녁에 동네 체육관에 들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했다. 처음에는 힘들어 포기하고 싶었지만 점점 운동이 즐거워지기 시작했다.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기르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덕분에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되었다. 세 번째로 수면의 중요성을 이해했다. 이전에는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피씨 게임을 즐기며 늦은 자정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곤 했다. 그러나 수면의 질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여러 연구 결과들을 읽고 나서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였다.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매일 아침 햇살을 받으며 일어나는 일상은 민수의 몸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웠다. 민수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한적한 곳을 걷거나 가벼운 명상의 시간을 가지며 마음을 진정시키곤 했다. 또한 주변 지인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법도 배웠다. 이러한 방법들은 민수가 직장이나 인간관계에서 받는 압박감을 효율적으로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이제 민수는 매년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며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한다. 무엇보다 생활습관병에 대한 예방을 철저하게 준비하며 철저한 자기 관리를 이어나가고 있다. 이는 그저 민수 혼자만의 노력이 아닌 가족과 친구들에게까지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에 민수는 뿌듯함을 느낀다. 이 작은 변화들이 민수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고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을 누리는데 큰 원동력이 되었다. 민수의 이야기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변화를 누구에게나 독려할 수 있는 소중한 깨달음을 제공한다. 그저 작은 실천일지라도 그것들이 쌓여가는 순간 여러분의 삶도 변화하고 있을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요즘 같은 때에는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면역력을 키우는 것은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몸의 방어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에 대한 저항성을 높이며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우리 몸의 방패인 면역력을 높여주는 다양한 음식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소개할 음식은 마법 같은 콩입니다. 콩은 식이섬유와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체내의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콩 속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은 세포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말린 과일, 특히 건포도, 말린 자두 및 무화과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돕는 비타민씨와 철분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소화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위장관의 건강을 통해 자연스럽게 면역력을 최적화합니다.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감기와 같은 일반적인 질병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한 잔의 녹차는 면역계를 조정하고 유지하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것은 강황입니다. 강황에는 면역 체계를 조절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커큐민이 들어있습니다. 카레나 스무디에 강황을 추가함으로써 즐겁고 건강하게 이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알리신 성분 덕분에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며 면역세포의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적당량의 마늘을 섭취하면 병원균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로는 요거트와 같은 프로바이오틱스 음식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소화 효율을 높이며 전반적인 면역 시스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요거트에 과일을 곁들여 건강한 아침 식사로 챙겨보세요. 일곱 번째는 시금치. 시금치는 철분뿐 아니라 비타민 A, C와 같은 면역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또한 시금치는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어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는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는 비타민 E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자연 상태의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면역력을 높입니다. 아침이나 간식 시간에 소량의 아몬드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홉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됩니다. 이 비타민 A는 피부, 호흡기, 소화기관의 건강을 지원함으로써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 A, C, E가 모두 풍부하며 섬유질과 항산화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너무 오래 익히지 않고 살짝 데쳐서 먹으면 영양소를 최대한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언급된 음식들은 면역력을 높이는 중요한 비결이며 우리의 일상 식단에 쉽게 포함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이 음식들을 선택해보세요. 면역력이 향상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사십 대 여성 미영이 살고 있었다. 그녀는 젊었을 때는 큰 고민 없이 몸매를 유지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체중 관리가 어려워졌다. 많은 책과 온라인 기사를 찾던 중 그녀는 균형 잡힌 체중 유지를 위한 간단한 팁이라는 제목의 블로그 글을 발견했다. 그 글을 시작으로 미영은 그녀만의 체중 관리 여정을 시작했다. 첫 번째로 미영은 자신에게 맞는 식이요법을 찾기로 결심했다. 영양소의 균형을 중요시 여기는 그녀는 매일 아침 식단을 기록하며 자신이 섭취하는 칼로리와 영양소를 점검했다. 블로그에서 읽었던 삼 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라 는 조언을 실천하기 위해 그녀는 매일 아침 과일과 견과류, 그리고 귀리를 넣은 요거트를 먹기 시작했다. 이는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했고 과식을 피할 수 있게 해주었다. 다음으로 미영은 운동을 생활화하기로 했다. 그녀의 목표는 일주일에 적어도 오 일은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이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부터 시작한 미영은 점차 요가와 필라테스를 추가했다. 그녀는 온몸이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을 좋아했다. 운동 후에는 만족감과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쳤고 이는 그녀가 지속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신적인 균형이었다. 미영은 스트레스가 체중 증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명상과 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매일 저녁 조용한 방에서 스스로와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고 걱정과 스트레스를 내려놓는 시간을 가졌다. 이는 단순한 체중 관리 그 이상으로 그녀의 삶의 질을 높여주었다. 어느 날 미영은 친구들이 모이는 모임에 참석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미영의 변화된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얼굴이 밝아졌고 건강해 보였기 때문이다. 한 친구가 묻기를 비결이 뭐야? 미영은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 조금씩 매일매일 신경 쓴 것뿐이야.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채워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시간이 흐른 뒤 미영은 혼자가 아니었다. 그녀의 이야기에 영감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그녀와 함께 건강한 삶을 지향하게 되었다. 미영은 마을 커뮤니티 센터에서 건강 유지 강의를 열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팁과 경험을 얻어갔다. 그녀는 또한 블로그를 시작하여 널리 사람들과 소통했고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불어넣었다. 이렇게 미영은 그녀의 경험을 바탕으로 균형 잡힌 체중 유지를 위한 간단하지만 의미 있는 여정을 계속해 나갔다. 그녀는 변화가 단순히 외적인 것이 아닌 내적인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것이 바로 그녀가 찾은 삶의 진정한 균형이었다.